봤지요? 금과 뭉치 들고 예수님 잡으러 온다. 베드로가 <laughs> 칼 빼가지고 그냥 칼 휘두르는데 말고가 피하다가 귀 잘라준다. 베드로 그렇다니까 성질이. 근데 예수님이 귀 떡 해가 말고 떡 붙여준다. 귀 떡 붙여준다. 그것들이 금과 뭉치를 들고 예수님 붙잡아 간다. 말고는 거기서 말고 혼자 남았어. 그 영화에서 계속 아니 혼자 서가 있다. 말고 혼자. 다른 놈들 예수님 붙잡아 갔거든. 근데 말고는 베드로가 귀를 잘랐어. 재수 없는 거요? 재수 있는 거요. 아멘. 왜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하고 엮였단 말이야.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하고 엮인 게 얼마나 복이야. 말고가 귀 잘렸거든. 근데 예수님이 귀를 또 붙여줘. 그러니까 말고 혼자 멍하니 서가 있고 다 예수님 붙들어 갔어. 말고는 혼자 멍하니 서가 있다. 그 장면이 몇 초 지나갔다. Passion of Christ에 보면은. 근데 말고가 무슨 생각했을 것 같아? 이제 들리는 귀가 됐을 거야. 예수님이 귀 붙여줬잖아. 그때부터 그 사람은 예수님 말씀에 아마 귀 기울여 들었을 거야. 그 사람은. 아멘. 여러분은 그 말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안식일지니라. 그 말씀을 들어야 돼. 그 말씀 듣기만 하면 안 돼. 그 말씀 듣고 그 말씀 깨물어 먹어야 돼. 그 말씀대로 살아야 돼. 아멘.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걸어가야 돼. 그 말씀 붙들고. 그 말씀이 뭐라 그랬어? 산상수 예수님의 마음과 생각이야. 예수님의 인격이야. 예수님의 삶이야. 예수님 자신이라 그랬잖아. 말씀이 육신이 된 분이잖아. 아멘. 성령님은 그 예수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가 영이 되신 분이야. 말씀이 육신이 됐다가 말씀이 영이 됐다가. 아멘. 아멘. 말씀이 육신으로 이 세상에 왔어. 말씀이 영으로 이 세상에 오셨어. 아멘. 구조가 되게 중요해요. 어떤 인간은 예수 믿고 자기들 재산 받아갖고 영이 살았대. 영이 살아갖고 자기들이 육체로 진 죄는 회개하면 되고 구원은 취소가 안 되는데 영이 살아서 거짓말하고 자빠졌어.
케네스 길이라고 성경의 말씀 때 옛날에 뭐 책 1위 신앙서 1위라도 거짓말하고 앉았는 거예요. 전부 다. 영은 여기서 사는 거예요. 여기서 전에 지은 죄를 사함받는 거예요. 여기는 사면은 전에 세상에서 살던 불법 아노미아를 사함받는 거야. 불법을 사해 주시고 전에 지은 죄를 사면하시고 요 들어오면 이제 율법 아래 들어오는 거야. 여기는 그냥 세상에 지 맘대로 살았지만은 모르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때 깨닫고 와서 예수님한테 들어올 때에는 전에 지은 죄를 그걸 불법 아노미아라 그래. 불법을 사하심 받고 저번에 들었죠? 사하심 받는 거는 사하심 받고 여기서 죄의 몸을 율법이라고 했잖아요. 삼율법 창조자이신 예수님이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되고 죄의 몸에서 풀리는 거예요. 율법의 저주가 사망의 권세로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율법이 저주해야지 사망의 권세로 들어가요. 아멘. 이걸 양심으로도 잘 푸셨더라고. 내가 제일 존경하는 목사님이 이걸 그분은 양심으로 이걸 잘 양심으로 또 지신으로 잘 푸시더라고. 어쨌든 나는 그분 너무 좋아하는데 그분 날 안 좋아하는 것 같아. 그 마음이 아프지. 여기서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 율법의 저주가 죄와 사망의 권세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하나요, 하나. 그리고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했다 이 말이에요. 죄의 몸에서 벗어났다. 그 말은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리고, 정확하게 말하면 악한 영들이 이제 내 몸을 주장하지 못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해가 됐죠? 정과 욕심을 내 몸을 주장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고래 몸을 구원받고 나면 여기서 뭐가 구원받느냐면 우리 양심이 구원받아요. 우리 영이 구원받는단 말이야. 여기서 무슨 믿을 때 영이 구원받아, 영이 거듭나 구원, 거짓말하고 있어요. 그렇게 순서가 안 돼. 이거 보면 그 순서가 아니야. 여기서 영이 구원받는 거야. 아멘. 여기서는 선한 양심이 살려. 선한 양심. 그 율법이 들어오는 거야. 율법이. 율법. 오케이? 율법이 들어오는 거야. 여기서 그 율법이 양심이 깨끗하게 청결한 양심이 되는 거야. 여기서. 아멘. 우리가 있잖아요. 휘장을 통과하는 거를 경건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내가 막 기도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이런 그런 경건이 아니에요. 이거 정말 잘못해서 경건이라는 단어를 번역을 어떤 인간이 했는지 모르겠는데 경건이 아니에요. 이것은 전적 은혜로 되는 거야. 전적 은혜로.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했다고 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이것은 택하심으로 되는 거예요.
전적 은혜로 되는 거예요. 이건 오직 예수의 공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깨달아서 믿는 그 믿음으로 되는 거야. 전적 은혜로 돼. 성령의 은사야. 선물이다 이 말이야. 선물! 선물! 아멘! 이건 여기는 다 선물이야. 이게 노래가 하나도 없어. 선물, 선물. 여기서 좁은 문에서 예수님을 모시고 그분의 가르침을 그대로 따라가야 돼. 따라가는 게 쉽지 않죠. 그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요. 그래도 우리 주목님 그래도 살아보시겠다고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시는데 내가 기도하는데 문자를 보냈어. 주목님, 예수님 제자 되는 거는 말씀 하나 그대로 다 깨물고 가야 돼요. 아멘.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목사가 됐다고? 아니야. 목사가 됐든 뭐 평신도가 됐든 직장에 뭐 하든 뭐 청소부가 하든 노숙자가 됐든 김숙자가 됐든 박숙자가 됐든 상관없다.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다. 아이비하든 직자든 상관없다. 너 예수님 말씀 어린아이처럼 붙들고 그 말씀 그대로 가야 깨물고 가야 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안 속아요. 근데 가다 보면 느끼는 게 뭐예요? 아유, 나는 안 되겠어요, 예수님. 나는 도저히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인간이 아니에요. 맞아, 난 잡놈이야, 잡놈. 할렐루야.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인간이 못 된단 말이야. 아멘. 그래도 가야 돼. 그래도 웃으면서 가야 돼. 아멘. 그래도 붙들고 가야 돼. 아멘. 그래서 가다가 보면은 내 의가 다 떨어져 나가. 인간의 의가 다 떨어져 나간다고. 내 의가 떨어져 나가야 일로 들어간다. 그게 욥이 그래서 스스로 하나요. 스스로 하나요. 티끌과 재 가운데 앉아 회개한다면 나는 티끌입니다. 나는 먼지입니다. 원래 인간은 먼지야. 네페시 하야야. 네페시도 아니고 하야도 아니고 네페시 하야. 정확하게 인간은 네페시 하야야. 흙으로 지은 먼지, 티끌이야. 그 단어가 그 흙으로 지었다 해서 그 흙이 티끌이라는 단어에 영어 번역 성경에 더스트라고 돼 있어. 더스트. 먼지라고 돼 있어요. 먼지. 이거 먼지란 말이야. 이 먼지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은 거야. 정확하게 생기도 아니고 먼지도 아니고 네페시 하야. 생기를 가진 먼지야. 아멘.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은 인간을 생기를 가진 먼지라고 생각하는데 헬라 사람들은 이원론이잖아. 물질은 부정한 것이고, 거기서 영지주의 나온단 말이야. 그 다 영지주의가 소크라테스 철학의 신앙 버전이야. 그 철학 갖고 신앙한 거 그것들은 그 영지주의야. 그것들은 물질은 부정한 것, 영은 거룩한 것, 또는 관념은 대륙의 관념론이 거기서 나왔다고 소크라테스. 관념이란 말이야. 관념은 거룩한 것, 물질은 부정한 것으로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인간은 어떻게 보느냐 하면은 흙을 몸을 가진 영으로 본단 말이에요. 근데 유대인들은 생기를 가진 흙으로 봐. 흙. 생기를 가진 흙. 흙이 이기면은, 만약에 이게 이기면은 이거겠지. 혼이겠지. 그게 혼. 근데 이게 이기면은 먼지야. 근데 내가 보니까 인간은 먼지야, 먼지. 아멘? 네페시 하야야, 네페시 하야. 정확하게. 혼인데 혼을 가진 먼지. 정확하게 내가 볼 때 그래. 혼을 가진 먼지밖에 안 돼. 근데 그 혼이 자기가 먼지인 걸 알아야 돼. 자기가 먼지인 걸 알아야 돼, 혼이. 그러면은 구원받아. 아멘? 근데 그걸 깨닫게 하고 알게 하는 일은 예수밖에 없어. 참율법, 참 선지자이신 예수님밖에 없다 이 말이야. 아멘? 그러니까는 깨달으니까 티끌 스스로 하나의 티끌과 재 가운데 앉아 회개한 티끌과 죄가 자기 자신이다 이 말이야. 왜 티끌과 재 가운데 앉아? 내가 티끌입니다. 죄라는 것은 애쉬 아니야. 뭐 불타고 나면 먼저 어떤 자매님이 간증하는 거 보니까는 남편을 장례 치르고 오는데 한줌에 죄야, 죄. 애쉬란 말이야. 애쉬. 죄. 아멘? 성경은요, 이 세상에 있는 게 다 성경이야. 이 세상에 있는 게 다 성경이야. 이 하나님 말씀대로 다 돼 있어. 이게 다 그 로고스를 인해 지어졌고 그로 말미암아 지어졌고 그거 팔아도 된 게 없어. 이 안에 하나님의 진리가 다 숨어 있어. 전부 다. 전 진리가 숨어 있다고. 그러잖아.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잠언이라 그래요. 잠언. 헌집 줄게 새집 다오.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아멘? 헌 집을 줄 테니까 새집 다오란 말이야. 어? 그게 그래 들린다고. 두꺼봐 두꺼봐 헌집 죽. 우리 어릴 때 이게 모래 손 넣고 두드리면서 어? 안 해봤어요? 요새는 뭐 도대체 우리 어릴 때 많이 했단 말이야. 헌집 줄게 새집 다오. 그 누구 예수님이야. 헌집 드릴 테니까 새집 주세요. 아멘. 그분 다시 오실게. 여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이 죄의 몸을 멸하고요, 그분의 부활의 거룩한 몸을 입어요. 이걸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고 그래요. 이 땅에서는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누구? 예수야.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왔지만 이 과정을 통과해가지고 성령으로, 영원한 성령으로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분인데 흠없이 드린 거야. 흠없는 자기가 아니에요. 원래 흙으로 왔기 때문에. 그러나 흠없이 드린 거예요. 모든 일을 다 이룬 거예요. 흠없이라고 번역하는 게 맞아. 근데 우리는 흠없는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흠없이 드린 그 그리스도가 요거는요, 요렇게 생각해요. 착각할까 경건이 아니에요. 요 있다가 자 통과합니다. 싹 지나갈 때 요거 저거 통과해요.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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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갈 때 죄의 이 내 속에 있는 죄가 못 박혀버려요. 못 박혀버려요. 아멘. 죄가 끊어져 버려요. 요거 싹 지나갈 때 내한테 붙어있던 정사와 권세가 벗어져 버려요. 그래서 웃음, 조롱거리로 삼아버려요. 벗어져 버려, 벗어져 버려요. 여기로 싹 지나가가지고 통과 싹 하고 가니까 여기는 의문에선 정서, 나를 정죄하는 율법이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내 안에 가슴 속에 돌아보는 법이. 아멘. 그러니까 요 있지 말고 요 있지 말고 요 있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여기 살다가 일로 왔다가 여기서 일로 와야 돼. 아멘. 이해가 됐어요? 그러니까 항상 기도할 때마다, 아침마다 기도할 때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해야 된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해야 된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해야 된다. 기도할 때마다 아침마다 오늘도 예수님 정과 욕심을 아침에 시작하고 정과 욕심 못 박아주세요. 오늘도 자기 일을 다 버리게 해주세요. 오늘도 성령이 충만하게 해주세요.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살아야 되니까. 아멘. 여기 얼마나 좋아. 죄가 다 끊어졌단 말이야. 요한일서에 보면 하나님께는 난 자는 죄를 짓지 않는다. 이는 하나님의 씨가 저희 안에 거하심이요. 저가 죄를 짓지 못하는 것은 저가 하나님께로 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심이라. 여기서 지나가면 마귀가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렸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하나님께로 난 자는 죄를 짓지 아니하느니 이는 하나님께로 난 자가 자기를 지키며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아멘. 여기는 그 자유가 있는 거예요. 자기를 지키면 지켜져요. 왜냐하면 자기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지켜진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리고 여기 거하라 말이야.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못 박혀 있으니까, 영혼이 못 박혀 있으니까 나는 이제 못 박혀 있는 사람 이런 말이 아니에요. 여기서 기도 안 하고 감사 안 하고 어느 날 눈 떴는데 갑자기 제 몸이 됐다. 아이고 예수님 갑자기 제 몸이 됐어요. 또 마음은 은인데 또 제 몸이. 이제 예수님 제 몸이 됐어요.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돼. 안 돼. 아무리 발버둥 쳐도. 그 자기 마음대로 안 돼. 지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다. 그 이야기 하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내가. 무릎 꿇고 회개하고 기다릴 수밖에 없어. 이제 시간이 지나면 다시 하나님이 다시는 그러니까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하나님 뜻이야. 그리스도 예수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한테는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 뜻이야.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가야 돼. 어떻게 들어가는데 네가 못 들어가지. 인간의 의로 받지 마요. 인간의 의로 지가 뭐 잘났다고. 이렇게 받는 사람은 아, 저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면 돼. 아, 나는 지금 내가 인간의 의에 속해 있는 사람이구나. 인간의 의에 속해 있는. 그래서 사람 미워하고 사람 높이고 사람 낮추고 다 자기의 인간의 의에 속하면 그렇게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사람을 높이거나 사람에 속하거나 하면 다 인간에 의에 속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고 나는 게바에 속했고 나는 바울에게 속했고 그 사람들이 인간의 의, 자기의 의에 속했기 때문에 사람에게 속하는 거예요. 분리가 되고 나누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자기의 의를 버리고 예수님에게 속한 사람은 절대 인간의 의를 높이지 않습니다. 인간 높일 때, 아, 저건 아직도 자기 의가 많이 남았구나. 그 사람 높이면서 지도 높여. 눈에 보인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냄새가 난단 말이야. 대본에 느껴진단 말이야. 아멘? 야, 시작도 안 했는데 오늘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1시간 다 지나갔네. 여기서 통과할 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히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지요. 예수님은 못 박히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지요. 그럼 나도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히고 통과할 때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온다. 아멘. 시간이 많이 됐어. 요거만 딱 5분만 하고 끝낼게요. 다음 시간에 이거 해드릴게요.
요거는 증거궤 법궤야. 근데 요거의 속죄소야. 두 개로 돼가 있어. 요거 누구를 가리킨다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예요. 요쪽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요쪽은 그리스도예요. 요거는 인간이고 요거는 하나님이에요. 이해가 됐죠? 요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야. 아멘. 주 예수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주 예수. 주 예수. 요거는 속죄판인데 요거는 인간의 양심이야. 요 인간이야. 요 마음이란 말이야. 요 양심이란 말이야. 하나님과 인간을 잇는 속죄판이 양심이야, 양심. 여기 죄가 다 기록돼가 있어. 전체 죄가 모든 인간이 살아오면서 지가 진 모든 죄는 여기 다 이 양심판에 다 기록돼가 있어. 마음의 판이라 그래. 요 다 기록돼가 있어. 여기에다 피를 뿌려버려. 그러면 그 양심의 죄가 다 지워져 버려. 아멘. 그럼 요거를 9장 14절에 요 피 뿌리는 거를 영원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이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뭐라고 해서 성품이라 그랬지요? 신의 성품이란 말이에요. 그 피가 엿뿌려버리는 거예요. 신을 만족시키는 거예요. 이게 이 피가 속죄소 위에 피 뿌려줄 때 다 씻어내는데 요게 인간의 양심이란 말이야. 신하고 참 인간과 신의 이 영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양심, 영이란 말이에요. 다 씻어낸단 말이야. 요거를 청결한 양심이라고 그래요. 9장 14절에 영원한 성령으로 흠없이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드리고 자기를 드렸어. 피를 못 박혔단 말이야. 드린. 그리고 올라간다 뭐 갔어. 그리스도의 피가 하나님 만족시킨다. 받으신다. 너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얼마나 더 많이 다 기록이 돼가 있어 말이야. 이걸 다 지우면 하나님이 너 죄를 기억도 안 해. 원래 이 제단 뿔에 있어. 뿔에도 죄가 기록돼가 있어. 그렇게 하나님의 보좌에 죄가 다 기록돼가 있고 내 양심에 죄가 다 기록돼가 있어. 그걸 이렇게 만들어놨다. 여기 누구냐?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야. 아멘. 주 예수란 말이야. 그래서 그분이 속죄소를 다 피를 뿌리고 나면은 이 법궤 안에 이 하늘에 있는 뭐지 이게 보좌에 있는 이 속죄소에 요렇게 이 제단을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이렇게 제단을 만들어 갖고 예수님 여기 가서 피 뿌리고 여기 피 뿌리고 앞에 뿌리고 요 제단 뿔에 바르고 여기다 일곱 번 뿌리고 앞에 일곱 번 뿌리고 요게 그 예수님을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인간으로 입고 인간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그대로 모양 떠가지고 하늘의 제단을 그 예수를 하늘의 제단을 그 예수를 보고 만들어 놓은 거야. 이 제단이 그 예수야. 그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오시는 육신을 입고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오신 그 예수님, 그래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 돈 떠가지고 제단 만들어 놓은 거라고. 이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우리 편, 하나님 아들은 하나님 아들은 하나님이야. 아멘. 이게 주 예수란 말이에요. 주 예수. 그럼 새 언약이 뭐냐? 이 피를 뿌린 새 언약이 뭐냐? 그 후로는 한 헌물로 거룩하게 구분된 자들을 한 헌물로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이래놓고 16절에 그 후로는, 이제 구분하는 거, 시간을 구분하는 거. 그 후로는 뿌려놓고 피를 뿌려놓고 그 후로는 주께서, 이제 예수님이 주 예수 하나님이 됐단 말이야. 주께서 그 법을 마음에 두고, 법이란 말이야. 생각에 기록할 것을 여기 들어온단 말이야. 요거는 돌판이다. 요거는 만난데 산상수훈이야. 이거를 다 해석한 거야. 요거는 생명의 성경, 이거는 쌍난 지팡이인데 생명이야, 생명. 요거는 이 말씀이, 이 법이, 이 법으로, 이 법이, 여기 법이 십계명이, 예수로 말씀이 육신, 이 법이 예수님의 법으로, 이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그래서 그 법을 마음에 두고 생각에 기록한다는 거예요. 요걸 말한단 말이에요. 또는 성부 하나님, 성부라 하면 좀 그래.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아버지와 로고스와 프뉴마 하기온 하나다. 요 하나가 누구요? 주 예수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가지고 하나가. 그러니까 아버지와 로고스와 프뉴마 하기온이 하나로 계신 분이 누구야? 주 예수란 말이야. 주 예수. 아멘. 아멘. 요래서 피로 양심을 다 씻어낸다고. 그러면은 그렇게 한다. 그리스도의 피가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얼마나 더 많이 깨끗하게 하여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너희 깨끗한 양심이라. 여기는 선한 양심, 이거는 깨끗한 양심, 이거는 죽은 양심, 하나님 모르는 양심. 이건 청결한 양심이에요. 청결한 양심. 얼마나 더 많이 뭘 much more than이라고 해요. Much more than. 얼마나 더 많이 깨끗하게 하여 이 청결한 양심. 이래놓고 고의로 죄진 자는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어. 이래놓고 근데 영원히 온전케 하셨다고 해놨잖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아멘. 그 말씀은 이해가 안 돼도 그냥 믿어야 돼요. 이해한다고 믿어지는 것도 아니고 이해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지만 다음 시간에 좀 하고요. 하여튼 뭐 오늘 시작하려고 하는데 끝나본다. 그대로 다른 거 필요 없어. 여기서부터 예수님 모시고 제자가 돼가 그 율법을 산상수훈으로 받아.
이 율법이 여기 있고 이 떡상이 여기 있는 거야. 이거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여기 들어오시는 거야. 아멘? 마음에 두고, 이 마음에 두고 생각에 기록한다는 말은 생각은 디아노이아거든. 마음은 까르디아고 생각은 디아노이아인데 디아노이아는 뭐냐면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할 때 뜻이 디아노이아야. 지각과 총명이야. 그러니까 그 법을 마음에 두시고, 이거 마음이란 인간 마음이란 말이야. 이게 인간 마음 네 가지란 말이야. 이거 판이 네 가지인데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 힘을 다 내가 알던 그거는 다 그 뜻을 다하고야. 뜻 생각에 기록한다. 이 생각이 머릿속에 마음의 생각이 아니고 그 생각 다이알로그가 아니고 이 뜻을 다할 때 할 때 디아노이아인데 이거는 뭐냐? 마음에 두고 생각에 기록한다는 말은, 그 율법의 뜻을 다 깨달아. 지각, 총명 이렇게 번역대가 있어요. 요한일서는 지각으로 디아노이아가, 에베소서는 총명으로 되어 있단 말이야. 그 뜻을 다 깨달아 알게 한다. 생각에 기록한다. 그 뜻을 다 깨달아 알게 하고 지각으로 총명으로 깨달아 알게 하고 기록한다. 그 뜻이란 말이죠. 아멘. 아유, 뭐야. 여기서 그대로 가시면 돼요. 예수만 붙들고 가요. 그냥 폼 재고 몸 내고 가지 말고 그 말씀 한 개라도 먹고 씹어 먹고 또 씹어 먹고 또 씹어 먹고. 또 영광교회 할 때 새벽기도 할 때마다 하나님 그거 말씀 몇 년 동안 씹어 먹게 했는 줄 알아요? 엎드릴 때마다 15년 동안 씹어 먹게 했어요. 천국 복음만 15년 동안. 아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저들 오직 예수, 그 예수님 한 분 바라보고 그분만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혹시라도 어리석은 종이 인간의 의를 나타냈으면 하나님 다 감추어 주시고 주님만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